재명만세. 제가 아까 전에 940회와 950회 메모하라고 말씀드렸죠? 안녕하세요. 재명만세 로또분석 로또 1015회 고정수 찾기 콘텐츠 시작합니다. 로또 1015회에서는 마방진 2행 1열, 1행 3열, 3행 1열 요 세 개의 구간에서 숫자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2행 1열, 1행 3열, 3행 1열 각각의 구간에서 한 개 이상씩 나온 추첨을 추출해서 최근 100회 추첨 동안 6번의 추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6번의 추첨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916회부터 볼게요. 916회 보시면 6번, 21번, 22번, 32번, 35번, 36번, 보너스 번호 17번 이렇게 나왔고요. 2행 1열에서 21번 나오고 1행 3열에서 6번 나오고 3행 1열에서 22번이 나왔습니다. 일단 이렇게 하고 넘어갈게요. 918회 보시면 7번, 11번, 12번, 31번, 33번, 38번, 보너스 번호 5번 나왔고 2행 1열 보시면 12번 나오고 1행 3열은 33번 나오고 3행 1열은 31번 나왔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한 개씩 나왔다는 거 확인하고 넘어갈게요. 925회 보시면 13번, 24번, 32번, 34번, 39번, 42번, 보너스 번호 4번 이렇게 나왔는데 2행 1열에서는 39번 나오고 1행 3열에서는 24번, 42번 나오고 3행 1열에서는 13번이 나오고 4번은 보너스 번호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확인하고 빨리 넘어갈게요. 940회 보시면 3번, 15번, 20번, 22번, 24번, 41번, 보너스 번호 11번 이렇게 나왔는데 2행 1열에선 3번 나오고 1행 3열에선 15번, 24번 나오고 3행 1열에선 22번이 나왔습니다. 일단 940회 번호 좀 메모를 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950회로 넘어갈게요. 950회 보시면 3번, 4번, 15번, 22번, 28번, 40번 이렇게 나왔는데 2행 1열에서 3번 나오고 1행 3열에서 15번 나오고 3행 1열에서 4번, 22번, 40번 3행 1열에서 좀 강세를 보였던 구간이고요. 940회와 더불어서 950회에서 번호가 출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940회, 950회 일단 이 두 개 추첨 구간을 좀 유의 깊게 살펴보실 것을 좀 당부드릴게요.
980회 번호 보시면 3번, 13번, 16번, 23번, 24번, 35번, 보너스 번호 14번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 여기도 각 구간마다 한 개씩 나왔다는 거 확인하고, 이렇게 해서 제가 6개 추천 구간을 정비해가지고 집계를 내봤거든요. 제가 아까 전에 940회와 950회 메모하라고 말씀드렸죠. 3, 15, 22가 일단 두 구간에서 겹치고요. 3, 15, 22를 제외하더라도 나머지 숫자들 20번, 41번, 4번, 40번 혹은 보너스 번호로 10번, 11번 이렇게 해가지고 나머지 숫자들도 유의 깊게 살펴보실 걸 좀 추천드리고, 일단 940회와 950회 번호 여기서 뭔가 좀 있을 것 같다 이런 말씀 드리긴 할게요. 그 다음 보시면 13번과 24번이 925회, 980회 이렇게 두 번 등장했거든요. 그래서 13번, 24번 둘 중에 하나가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고, 925회, 980회 또 다른 숫자들 중에서 마음에 드신다 그러면 그 숫자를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앞서 6개의 추천 구간에서 나왔던 숫자들을 집계했고, 지금 색깔 칠해진 숫자, 그러니까 음영 표시한 숫자들이 아까 나왔던 숫자들을 집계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음영 표시한 숫자들은 한 개 이상씩 꼭 응모하실 때 집어 넣으실 걸 추천드리고, 1순위 숫자 보시면 3번, 22번, 24번 이렇게 셋 중에 하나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고, 보통 3순위 숫자들 좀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 5번, 6번, 7번, 10번, 12번, 14번, 16번, 17번, 20번, 21번, 23번, 28번, 33번, 34번, 36번, 38번, 39번, 40번, 41번, 42번 요 숫자들은 두 개 정도 좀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녹색으로 동그라미 친 숫자들은 1행 3열, 2행 1열, 3행 1열의 숫자들이 나왔을 때 함께 나왔던 숫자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1015회 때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진 숫자, 확률이 좀 높은 숫자들 동그라미를 쳐놓은 거고요. 일단 살펴보면 5번, 7번, 10번, 11번, 14번, 16번, 17번, 20번, 22번, 23번, 28번, 32번, 34번, 35번, 36번, 38번, 41번 이 동그라미 숫자들 중에서 두 개 정도 챙겨 가실 걸 추천드릴게요. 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